자, 오늘은 고지혈증 진단되신 분들 그냥 뭐 먹어라 뭐 먹지 마라 딱 정답만 말씀드리는 정답 버전 영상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의사 닥딩입니다. 자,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이 피해야 할 것 네 가지, 먹어야 할 것 두 가지를 오늘 설명드릴 거고, 피해야 할 것 네 가지. 첫 번째, 포화지방입니다. 이 포화지방은 보통 육류에 많이 들어있지만 육류보다 한번 먹었을 때 더 많이 포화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바로 빵, 과자, 아이스크림, 케이크, 디저트 이런 것들이에요. 만들 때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포화지방이 고기보다 더 높은데, 그래서 특히 겉이 바삭바삭한 크로와상이나 페스츄리, 그 다음에 버터가 통째로 들어간 앙버터, 요것들은 아예 피하셔야 되고요. 콜레스테롤을 한 삼, 사십 정도 낮출 목적이다 이러면 포화지방이 적은 식빵이나 카스테라나 찐빵이나 이런 거 조금씩 드시면 되고, 만약에 한 오, 육십 정도 확 낮추고 싶다든지 아니면 당뇨가 있다든지 이러면 빵은 그냥 아예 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과자도 완전히 끊는 것이 좋겠고, 아이스크림은 대부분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지만 우리가 소위 샤베트라고 하는 이 소르베에는 지방이 전혀 안 들어있고 순수하게 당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은 소르베로만 드시고, 만약에 당뇨도 있고 콜레스테롤도 높다 이러면 소르베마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요 육류, 육류는 조리 방법에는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수육도 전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육류는 부위가 중요하다. 그래서 안전한 부위는 소고기는 장조림 육회 만드는 우둔살, 사태살 요 두 개만 안전하고요. 돼지고기는 안심, 등심, 뒷다리살 요 세 개가 안전하니까 요 세 개 가지고 두루치기나 제육볶음이나 다양하게 만들어 먹어도 되고 뭐 구워 먹어도 됩니다. 이거는. 세 번째로 닭고기는 요 닭껍질에 닭의 지방의 팔십 퍼센트가 모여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닭껍질만 빼고 드시면 안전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삼겹살은 못 먹는 것인가? 자, 요 삼겹살도 먹을 수 있습니다. 먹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반드시 채소와 같이 드세요. 반드시 쌈 싸 드시고 파절이 넣어서 드시고, 두 번째, 절대 술과 같이 드시지 마세요. 술과 같이 먹으면 식욕 중추가 마비돼서 이 인분, 삼 인분 먹는 효과를 불러옵니다. 세 번째로 삼겹살 일 인분의 포화지방이 하루 권장량의 두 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일 인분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로 본인 스스로 삼겹살을 한번 먹으면 최소한 일주일은 쉬자, 삼겹살을 쉬어가는 타임을 정해놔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겹살은 요런 네 가지 원칙을 반드시 지켜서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가공육은 모조리 끊는 게 좋고, 만약에 햄버거를 드신다면 햄버거를 최대한 작은 걸 시키고 감자튀김을 큰 거 시킨 게 그나마 유리해요. 맥도날드를 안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자, 그 다음에 탕류는 가장 위험한 것이 감자탕, 부대찌개, 갈비탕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정말 가급적이면 안 먹도록 하고, 해물탕, 추어탕은 매우 안전합니다. 포화지방 측면에서. 그래서 요거 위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밥 종류들은 대부분 다 안전하기 때문에 김치볶음밥, 오므라이스, 잡채밥 요 세 개 빼고는 대부분 포화지방이 많지 않으니까 통곡물 밥을 주식으로 삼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면류는 이 건면의 포화지방이 굉장히 낮으니까 라면은 모조리 건면으로 대체해서 드시면 그거는 충분히 콜레스테롤 높은 사람도 먹을 수 있는 식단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짜장면, 짬뽕은 라면보다 포화지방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피하셔야 되고, 크림 파스타는 포화지방이 굉장히 많으니까 가급적이면 파스타는 오일 통곡물 파스타 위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콩국수도 괜찮은 편이고, 그 외에 포화지방이 낮은 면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잔치국수, 냉면, 쌀국수, 김치말이국수, 일식우동, 쫄면, 해물칼국수, 냉모밀 막국수 이런 거 전부 다 안전하게 주식으로 삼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건 통곡물로 만든 냉모밀 막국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먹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요 트랜스 지방은 첫 번째 쇠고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 중에서 차돌박이, 소갈비, 꽃등심, 특히 차돌박이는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고 소고기 자체를 기름이 적은 부위를 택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규제 때문에 거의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전자레인지 팝콘은 반드시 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부 수입과자, 일부 수제 아이스크림, 일부 수제빵, 요것들은 트랜스 지방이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트랜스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비중을 차지하는 게 두부거든요. 요게 좀 의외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제 생각이지만 우리나라에서 워낙 트랜스 지방이 많은 빵과자, 아이스크림, 소고기 같은 걸 많이 안 먹다 보니까 그나마 적게 들어있는 두부에서 섭취하는 그 트랜스 지방의 비율이 높게 측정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두부를 가열했을 때 생성되는 그 조금의 트랜스 지방도 피하려면 두부는 생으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피해야 할 것 세 번째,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런 음식 콜레스테롤은 백 퍼센트 동물성 식품에만 들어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먹는 걸로는 거의 계란에서 다 섭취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는 하루에 한 개까지 먹으면 삼백 밀리리터 이하는 대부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란 노른자 한 개가 콜레스테롤 이백십 밀리리터거든요. 다만 보건복지부 기준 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먹으려면 요게 특히 삼백에서 이백 밀리리터로 줄이면 효과가 크거든요. 그러면 계란 노른자는 아예 끊어야 됩니다. 아예. 그래서 전부 다 흰자로만 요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흰자 후라이, 흰자 계란말이, 흰자 계란찜, 흰자 계란국 이런 식으로 드셔야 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지킬 수가 있고, 사실은 순채식을 하면 콜레스테롤 섭취에 대해서는 자유로울 수가 있지만 사실 이백 밀리리터에서 영으로 줄이는 거는 그렇게까지 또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은 삼백 밀리리터 이하, 즉 계란 노른자 한 개까지는 무조건 지켜주시고, 내가 콜레스테롤 음식 조절로 한 오륙십 정도 많이 떨어뜨리고 싶다 이러면 계란 노른자를 완전히 끊고 흰자로만 요리하셔야 됩니다.
자, 피해야 할 것 네 번째, 바로 카페스톨입니다. 요거는 이제 설탕 프림이 전혀 안 들어간 생 아메리카노에 들어있는 커피의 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콜레스테롤 측면에서 커피를 전부 다 정리하면,
커피 종류 중에서 휘핑크림이 올라가는 것들, 그런 것들은 카페스톨이 아니라 이미 포화지방이 뭐 엄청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휘핑크림 올라간 커피가 최악이다. 절대 피해야 되고, 두 번째로 커피 믹스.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포화지방이 일 점 육 그램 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커피 믹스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다. 그래도 포화지방이 조금 들어있으니까 이것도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설탕 프림이 전혀 안 들어간 생 아메리카노에도 카페스톨이 들어있어서 요걸 하루에 세 잔씩 마실 경우 엘디엘이 이십 이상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커피는 대체할 만한 것이 녹차가 가장 좋고요. 카페인 음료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커피숍에서 필터에 거른 콜드브루 안전하고요.
커피 중에서는
두 번째는 인스턴트 아메리카노용 커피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카누가 제일 유명한데 요게 또 안전합니다. 그래서 녹차가 가장 안전하고, 그 다음에 카누나 콜드브루도 안전한 편에 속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해야 할 것 네 가지 끝났고요. 그 다음에 먹어야 할 것 두 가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먹어야 할 것 첫 번째, 바로 불포화 지방입니다. 이 불포화 지방이라는 거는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약 같은 성분이 아니거든요. 이것은 반드시 포화지방 먹을 걸 불포화 지방으로 대체해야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실가스에서 승용차를 타고 다니다가 대중교통을 타야지 온실가스가 줄어드는 거지, 대중교통도 엄청나게 많이 타면 온실가스가 많이 나오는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들어있는 게 식물성 기름과 생선인데요.
불포화 지방이
이 생선은 어차피 우리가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해서 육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대신에 이 생선과 그 다음에 두부를 적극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되지만, 견과류랑 식물성 오일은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추가로 먹게 되면 안 먹어도 될 지방을 먹는 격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생선, 두부 같은 걸 너무 평소에 적게 먹고 육고기는 아예 안 먹는, 너무 지방을 적게 먹는 식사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만 견과류랑 식물성 오일은 적극적으로 드시고, 그게 아니라 생선, 두부, 고기도 어느 정도 먹는 편이라면 견과류와 오일은 일부러 챙겨 먹지는 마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불포화지방은.
심지어 삼겹살 치킨을 주로 드시는 분이 있다면 이분들은 견과류 오일 섭취가 오히려 몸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육류부터 먼저 생선, 두부, 살코기로 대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고기 먹는 방법을 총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생선은 일주일에 두 마리 이상 드세요. 공식으로 외우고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두부를 일주일에 반드시 한 모 이상 드세요. 이것도 그냥 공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세 번째, 계란 흰자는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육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요거도 심지어 매일 먹어도 됩니다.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선, 두부, 계란 흰자 합친 것보다는 적게 드세요. 그리고 아까 말한 부위들 있잖아요. 기름이 적은 부위, 소고기는 우둔사태, 돼지고기는 등심, 안심, 뒷다리살, 닭고기는 닭껍질 빼고 이런 부위들로 충분히 매일 먹으면 되고요.
그리고 최대한 마블링이 적은 걸 고르세요. 구워 먹었을 때 맛이 없는 부위를 고르면 성공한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지만 반드시 야채와 함께 드시고, 그리고 햄, 소세지, 베이컨, 스팸 이런 가공육들은 정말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끊는다는 마음으로 최소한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콜레스테롤 높은 분들이 고기 먹는 방법 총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먹어야 할 것 두 번째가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더 많이 낮춘다고 돼 있고, 그래서 수용성 식이섬유가 현미, 통보리, 강낭콩, 미역 이런 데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 네 가지는 적극적으로 드시면 되고, 우리가 현미밥, 그 다음에 통보리밥, 그 다음에 강낭콩, 콩밥, 요 세 가지를 뭐 일주일씩 먹으면 되겠죠. 일주일에 현미밥 먹고, 일주일은 통보리밥 먹고, 일주일은 콩밥 먹고.
요거를 주식으로 삼아서 돌려 드시면 밥을 먹으면서 콜레스테롤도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럼 미역국은 우리나라 사람 워낙 많이 먹으니까 지금 먹는 만큼만 미역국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일부러 더 챙겨 드시지 마세요. 그 외에 뭐 여러 야채들, 식이섬유 충분히 드시면 되겠습니다. 과일도 하루에 사과 한 개 정도는 매일 챙겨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드세요. 사과 껍질에 식이섬유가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피해야 할 것 네 가지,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콜레스테롤, 카페스톨, 그 다음에 먹어야 할 것 두 가지, 불포화지방, 식이섬유, 이렇게 전부 다 알아봤고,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